지난 시간에 작업하면서 발생한 오류 부분 두세 개 정도 바로잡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 평주의 조립 방향이 잘못되었습니다. 평주가 이렇게 평평한 부분은 입공이 조립되어야 되는 부분이거든요. 이 방향이 여기서 이 방향으로 되어야 됩니다. 이쪽 방향으로 되어야 되기 때문에 그 내용 바로 잡을 거고요. 그 다음에 기둥에 보면은 여기 하인방하고 중인방 조립하는 장부 홈이 설계에 빠졌습니다. 그 장부 홈 설계하고 그 홈에 맞춰 가지고 모든 기둥의 방향도 다시 점검해서 그 다음 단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단계가 원래 오늘 창방 설계하고 조립하기로 했는데 순서를 따져보면 창방보다는 입공이 먼저 설계가 되고 조립이 돼야 되는 거기 때문에 이 입공 설계하고 입공 조립 진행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평주 하나의 조립 위치를 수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부품을 선택하고 메이트 위치로 가서 이 방향과 이거는 그대로 있고 이 방향과 이 방향이 서로 바뀌어야 되기 때문에 방향 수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두 번째 거를 기능 억제를 시켜 놓고요. 그 다음에 첫 번째 거를 피처 편집을 해서 주두의 우측면과 고주의 정면이 아니고 고주도 우측면이 돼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걸 열어서 쭉 내리면 이거는 지금 이 부품이죠. 우리 지금 이 부품이고 Shift를 눌러서 이 부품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이렇게 이 부품이 이거네요. 돌아야 되니까 그죠? 이거의 우측면은 초석, 이거의 우측, 이 초석의 우측면은 이 기둥의 우측면과 일치한다. 돌았습니다. 요거를 기능을 풀면은 에러가 나거든요. 왜냐면은 이제 성립되질 않죠. 한쪽 면 A와 B가 일치하고 또 B는 그 A와 대립되는 C와 일치해버리면 이게 오류가 나죠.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가 한번 볼까요? 이 부품을 찾아서 이거를 기능 억제를 해제해 보겠습니다. 해제하면 이렇게 오류가 뜨죠. 이렇게 오류가 뜹니다. 그래서 이거를 다시 기능 억제를 다시 하고요. 이 오류된 부분을 삭제를 하겠습니다. 삭제를 하고 다시 조립을 하겠습니다. 이 면에 정면은 다 써먹었으니까 정면, 이 면의 정면과 초석의 정면은 일치한다. 됐습니다. 그럼 이렇게 하면은 평행하게 홈이 파인 부분이 이쪽 방향으로 보게끔 돼야 되죠. 그러니까 이쪽 방향으로 되어 있는 거를 이 방향으로 돌렸습니다. 90도 회전시켜서 이 작업을 이 평주에 해당되는 것들은 다 작업을 해야 됩니다. 고주 쪽은 지금은 안 하고 고주 쪽은 방향이 같기 때문에 뭐 요건으로는 수정할 필요 없지만은 평주는 다 진행하겠습니다.
기둥의 정면과 초석의 정면은 일치한다. 초석의 우측면과 기둥의 우측면은 일치한다. 예, 이렇게 해서 평주 방향 조립이 잘못된 거는 지금 다 바로 잡았습니다. 이어서 평주와 모서리 기둥들의 하인방하고 중인방, 장부, 홈 빠진 거 그거 맞춰 설계하도록 할게요. 평장부 파트를 하나 열었어요. 평장부는 요 윗면을 보면은 이쪽에 이제 입공이 조립이 되고 이쪽으로 이제 창방이 쭉쭉 나가거든요. 창방이 요 위에 나갈 때 밑부분에 이쪽에도 보강할 수 있는 수평 부재가 조립이 됩니다. 그거를 인방이라고 부르는데 맨 밑에 있으면 하인방, 위에 있으면 중인방, 맨 위에 있으면 상인방 이렇게 부르는데, 이번에 설계는 하인방과 중인방만 설계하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창방이 지나가는 방향으로 인방이 형성돼야 되니까 홈을 여기 하나 하고 여기 중간점이 하나 하고 여기하고 여기 이렇게 형성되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바닥면을 스케치를 열고요. 바닥면 스케치 열고 보기를 실선 표시 보기로 하면은 보이겠습니다. 이쪽에 창방 지나가는 자리니까 여기에 홈을 하나 이렇게 하나 둘 파겠습니다. 홈을 파고 선으로 연결해 주고요. 점선으로 바꾸고 이 중심선은 이 중심과 일치한다. 그리고 치수를 주겠습니다. 이 치수는 수장 치수가 세치 33문구, 수장 치수가 90mm거든요. 30mm씩 각각 30mm, 30mm, 30mm 그렇게 하겠습니다. 하고 치수는 윗면 기준으로 해서 60 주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뚫리는 치수이기 때문에 의미가 없긴 한데 이거랑 일치하는 걸로 동일선상. 그래서 보기를 다시 이걸로 하면은 밑에 이렇게 홈이 파졌습니다. 이 홈을 몇 미리까지 팔 거냐면은 210mm 홈을 파겠습니다. 중인방도 하나 파야, 중인방도 하나 만들어야 되니까 측면은 치수로 가는 게 아니고 이 면과 동일한 면으로 하겠습니다. 네. 여기서 스케치를 해서 이것의 길이는 같은 길이로 하고 이것과 이것의 길이는 동일 길이, 이것과 이것의 길이도 동일 길이, 동일 선상에 있는 선입니다. 또 동일 선상에 있는 선입니다. 그리고 아까 210을 줬으니까 이것도 210을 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것의 높이는 바닥으로부터 1500, 네, 1500 주겠습니다. 1500 줘서 반대 방향으로 돌출, 컷 돌출 이런 거로 파내겠습니다. 자, 그럼 이쪽 한쪽 방향은 됐고 나머지 한쪽 방향은 복사 기능으로 하겠습니다. 대칭 복사 기능으로 평면은 이 우측면을 잡고 복사할 피처는 이거랑 이거, 그러면은 이쪽에도 똑같은 게 복사가 됐습니다. 향후에 치수가 수정되면 이 치수도 따라 수정되고 이 건너편 치수도 따라서 수정이 되게끔 그렇게 해서 저장을 해서 빠져나오겠습니다. 저장해서 아세이 쪽으로 가면 아세이 부품들한테 이게 이제 다 반영이 되겠죠. 예, 쭉쭉쭉 반영이 됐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반영 안 된 게 이겁니다. 모서리에 있는 거. 모서리에 있는 치수는 이쪽 치수랑 여기와 여기에 장부 홈이 형성이 돼야 되겠죠. 장부가 이렇게 꺾여서 조립이 될 테니까요. 뭐 어느 방향으로 해도 아마 코너에 있는 것들 두세 개는 방향을 틀어야 될 겁니다. 그래서 일단 부품을 풀어서 아까하고 같은 방법으로 밑면은 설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60이었던가요? 이게 아니고 여기서까지가 60. 이게 210이었죠? 210. 이렇게 받았습니다. 90도 방향으로 이제 카피가 돼야 되겠죠. 그건 좀 이따 하고요. 이 면에다가 스케치를 하겠습니다. 똑같이 만들어졌죠. 자, 이번에는 복사를 원형 회전 복사로 하겠습니다. 원형 회전 복사를 하기 위해서는 중심선이 하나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우측면에다가 중심선을 하나 긋겠습니다. 중심에서부터 중심까지 선.
완료하고요. 자, 이 중심선을 활용해서 회전을 한번 시켜 보겠습니다. 방향은 중심선을 가지고 하겠다. 그리고 피처는 이거와 이거를 하겠다. 90도로 두 개 하겠다는 거죠. 그러면 이거와 이거 직각 방향으로 형성이 됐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숨기기를 해서 이렇게 해서 세이브 저장을 하고요. 이거를 제대로 해줘야 사이가 반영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게 방향이 틀어줘야죠. 이것도 지금 이 방향이 이렇게 돼야 되고, 이것도 틀어야 되고, 이것도 틀어야 되네. 다 틀어야 되네. 이 모서리 기둥은 방향이 맞죠? 이 방향 여기서 이렇게 측방 조립되고, 여기서 이렇게 측방이 조립되고, 이거는 이쪽 면은 맞는데 여기 형성이 없습니다. 돌려줘야죠. 90도로 회전시키겠습니다. 이거는 측면과 이 초석의 측면은 일치한다. 예. 그리고 초석의 정면과 기둥의 우측면은 일치한다. 예. 이렇게 해주고, 자, 그 다음 거는 초석의 정면과 일치한다. 자, 요렇게 해서 완성시키는 걸로 하고, 앞전 시간에 조립이 요렇게까지 완성이 됐어야 되는데 정리가 좀 잘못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부분도 이런 식으로 설계하다 보면 미처 생각 못한 부분이 생기거든요. 그때마다 그 부분은 이렇게 수정해 나가면서 진행하도록 하고, 기억해야 될 부분은 여기 항상 완전적인 상태로 마무리가 돼야 된다. 그래야만이 나중에 정확한 설계가 만들어진다. 그 내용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다음에는 이제 이어서 입공 조립하는 걸로.